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야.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일 차 방정식은 x 플러스 이는 삼 같은 거지.
네.
그럼 얘는 x가 몇이야?
일이요.
일이지.
네.
이렇게 하나가 바로 나왔는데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얘가 나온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가요? 그러면 얘는 x가 뭔지 바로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네.
왜? x가 내가 정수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x, y가 정수 이런 말이 붙으면은 x가 일일 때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삼이니까 y가 일이 되겠지.
네.
맞아? 근데 x가 이면은 여기가 영이 돼야 돼. 어, 그럼 삼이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이런 식으로 문자가 두 개야. 그럼 어때? 무수히 많은 애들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자, 해서 우리는 미지수 두 개고 차수가 모두 일인 방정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쓰는데 얘 해는 어때? 참이 되게 하는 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 그쵸? 자, 근데 이 조건이 어떻게 주어지는지에 따라서 다를 거고요. 결국 참이 되게 하는 엑스, 와이의 값. 그럼 x도 있고 y도 있으니까 동시에 나타내려면 순서상으로 나타내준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그럼 푼다라는 거는 결국에 해를 구하는 거다.
네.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어렵지 않게 해결했었고요. 그럼 한번 일 번 봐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동그라미 아닌 것에 x래. 여기 미지수 몇 개야?
두,
그럼 얘 맞는 거지. 자, 그럼 이 번 맞을까 틀릴까?
틀려요.
틀려? 자, 내가 이거를 이항시켜 볼게. 그럼 오엑스 플러스 y는 영이지.
네.
미지수 몇 개야?
두 개요.
두 개지. 그럼 얘도 되는 거지. 이해가? 응. 자, 그러면 얘는 엑스, 와이는 마이너스 육이지.
네.
네.
근데 얘가 x 곱하기 y지.
네.
그럼 얘는 아니지.
아니에요.
얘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x 플러스 y처럼 각각 해야 돼. 이것도 문자와 문자이기 때문에 차수를 동일하게 생각할 수가 없어. 여긴 몇 차야?
이천.
이 차지. 얘도 그럼 안 되겠지. 일 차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그럼 오 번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진짜?
그,
돼요. 얘 어때? x랑 y의 차수는 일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일 y는 일이니까 일 차, 일 차인 방정식이잖아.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육 번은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아, 안 돼요.
안 돼. 왜 안 돼?
이거 엑스엑스 하면은 x제곱.
그치. 마이너스 y랑 마이너스 y가 이거 이항하면 사라지죠.
어,
그치. 그럼 사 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미지수가 몇 개?
음,
한 개인 방정식 되는 거야. 그래서 얘도 아니다. 여기까지 얘가?
예,
자, 그러면 이 번 보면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일 차 방정식의 해를 모두 구하래. 그럼 x가 일이면 y는 몇?
두 개 더해서 오라는 거니까 사죠.
사,
이는 삼, 삼은 이, 사는 일.
삼, 이, 일, 영,
그럼 오는 영인데 엑스와이가 자연수래. 그럼 얘는 해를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는 거지. 이해가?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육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럼 얘도 안 되겠네. 그럼 해는 뭐야? 일 콤마 사, 이 콤마 삼, 삼 콤마 이, 사 콤마 일 이렇게 해를 갖는다고 써주면 돼.
네,
이해가? 자, 써줘야 돼. 이거 순서상. 이게 해야. 음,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자, 그러면은 이 번 보면은 x가 이제 삼 엑스로 나와 있지? 그럼 x에 일 들어가면 뭐야? 삼 플러스 y는 십육이지.
삼, 네,
그럼 y는 십삼.
아,
이런 식으로. 그럼 x에 이 들어가면 육 플러스 y는 십육이지.
네.
그럼 y는 십.
십이,
이렇게. 그럼 얘가 요 x자리가 삼십 커지니까 y는 삼십 작아집니다. 이렇게. 그럼 육에서 마이너스 이겠네? 근데 음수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그니까 x, y로 적어주는 거야. 일, 십삼, 이, 십, 삼, 칠, 사, 사, 오, 일까지 다섯 개의 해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음.